Safari green. Safari green은 또 어떤 느낌이야? 그리고 military green과 safari green 한번 비교해 보실 수 있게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Safari green. 네, 이게 safari green입니다. 그러니까 military green과 차이 살짝 보여드리면 이게 military green, 이게 military green, safari green. 되게 진짜 이렇게 사파리 가서 뭔가 이렇게 사진 찍고 그런 초원에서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작업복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렇다고 군대까지는 아니고 예전에 제가 이제 저 미군 부대에 있었는데 미군 부대에서 입던 그런 네이 색깔과도 좀 비슷하긴 합니다. Safari green이고 이런 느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afari green입니다. 색깔 이뻐요. 예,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만 입고 다녀도 될 것 같고 청바지나 뭐 이런 화이트 밝은 팬츠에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연한 베이지 같은 카고 팬츠에도 어울릴 것 같고, 예, safari green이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보다 더 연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컬러 sand 색상인데요. Sand 컬러 한번 입어볼게요.